왜?
늦었는데 어디야? 왜 안 와?
어? 나는 갓 20 신입생. 여기서 나의 20살 라이프가 시작된다.
아, 미안, 미안. 아, 미안해. 아, 미안. 몇 시야? 몇 시야? 몇 시야? 빨리 와. 빨리 가.
아직은 친구들이 너무 좋고 수업은 너무 어렵지만 괜찮아. 이제 시작이니까. 미래가 걱정된다고? 너무 걱정하지 마. 천천히 생각하면 돼.
우리 셀카 찍자. 어? 이 형범이 아니야? 어디가?
미국.
공부만 할 순 없잖아. 하고 싶은 건 다 해봐.
여기가 어디냐고? 국립창원대 거창 캠퍼스.
아직 모든 게 서툴고 어렵지만 내 꿈을 펼칠 수 있는 이곳. 우리는 이제 국립창원대로 간다. 국립창원대학교 거창캠퍼스.